요거 15,000원. 보기보단 좀 작다. 그래도 농막에 갖다 놓고 써야지. 또 있으면은 전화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 또 있대. 이거는 15,000원 주고 샀거든. 아, 그래요? 그건 좀 새 거래. 아, 그럼 어떻게 5,000원을 더 쳐서 줄까요? 그래. 쓰시다가 더 더러워지거나 그러시면 연락 달라 했지. 나도 급하게 뭘 쓸 거는 아니고 그냥 싼 맛에 나왔길래 가볍고 플라스틱이고 선반으로 쓰기 딱 좋네. 한 김에 또 사료를 사갈까 그냥 갈까. 사료를 둘 데가 없다. 씨. 이 상태로 카센터를 갈까 농막을 갈까. 카센터를 갈까 농막을 갈까. 하, 이거 이제 덥다. 이제 이게 봄이야 여름이야 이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게 봄이야 여름이야 이게 지금. 아이고 더워라. 야, 신호가 어떻게 나 있는 대로. 아, 감사합니다. 나까지는 오래간만에 안중을 왔네. 덥다. 창문 좀 열자. 잽싸게 꼼지락 농원을 가서 알 5개를 챙기고. 아, 씨, 철물점. 철물점에 싱크대 호스를 사갖고 가야 돼. 아, 이쪽에 철물점이 성령이한테 전화를 때려봐야 되겠다.